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구 수성구 무열로에서 삼십오 년 한자리를 지켜오신 현대인사인몰 XTRA 이오일이에스 설치 현장입니다. 세트로 도입하신 멀티컷 제이피 이오일육 평판 커팅기와 같이 안전하게 이 층 출력실로 입고를 진행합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창업하신 삼십오 년 업력의 현대인사인몰은 광고 자재 및 영림 현대 인테리어 필름 대구 총판으로 UV프린팅 관련 제품 생산 경쟁력 강화를 위해 XTRA 이오일이에스 평판 UV 프린터를 도입하셨습니다. 어, 사십팔 원장 사이즈 XTRA 이오일이에스는 컴팩트한 디자인의 리코 젠 식스 프린터 헤드와 리니어 모터를 조합한 프리미엄 평판 UV 프린터입니다. 오늘 헤드 구성과 잉크 세팅은 현대인사인몰의 주요 생산 제품에 가장 적합한 씨엠와이케이 화이트 프라이머 구성과 이 열 헤드 배열로 진행해 드렸습니다. XTRA 이오일이에스를 선택해 주신 대구 평판 UV 인쇄의 고수 현대인사인몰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. 재현테크 유브이 솔루션은 항상 사용자와 생각하고 고민하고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